그런 건물들 있잖아요. 건물이 있는데 복도에 쭉 이렇게 있고 이쪽엔 병원이 있고 이쪽엔 약국이 있어서 약국이나 병원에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를 지나쳐야 되는 경우, 복도를 오직 병원하고 약국만 쓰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이제 개설 등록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 구월에 대법원 판결을 통해서 위법한 층약국이 생긴 경우에 그 인근에 있는 약사님들께서도 약국 개설 등록을 취소해달라라는 취지의 소송을 제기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도아의 조민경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층약국 이슈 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 층약국 관련해서 대법원에서 중요한 판결이 나왔다고 들었거든요.
네, 불과 얼마 전인 이제 구월 십일일에 대법원에서 이제 위법한 층약국에 대해서 인근 약사님들께서 그 개설 등록 처분에 대해서 취소 소송으로 다투실 수 있는지 관련해서 원고 적격 관련된 판례가 좀 나왔습니다. 이게 상당히 유의미한 판례이기 때문에 이 판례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층약국 관련된 법적 쟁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일반인들은 뭐 층약국 이런 거 처음 들어봤을 것 같은데 정확히 개념이 어떻게 되나요?
층약국은 이제 쉽게 생각하시면은 같은 층에 병원들이 있고 근데 또 그 층에 약국도 같이 있는 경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의약 분업의 원칙에 따라서 의료기관하고 약국이 엄격하게 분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같은 층에 병원도 있고 약국도 있고 하다 보면 서로 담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걸 좀 사전적으로 방지를 하기 위해서 약사법은 특정 위치에는 이제 약국을 개설을 할 수 없다라고 정해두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건물에 가보면 어떤 층에는 약국이 같이 있는 경우도 있고 같이 있지 않는 경우도 있는 것 같거든요. 법적인 기준이 정해져 있는 건가요?
그 기준을 이제 이해를 하시려면 약사법 제이십 조 오 항을 살펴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약사법은 개설 등록이 불가능한 곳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 유형을 두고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약국을 개설하려는 장소가 의료시설 안에 있거나 아예 구내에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개설이 불가능하고요. 두 번째로는 의료기관의 시설 또는 부지의 일부를 분할을 한다든지 아니면 변경 개수해서 약국을 개설하는 경우에도 이제 개설 등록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의료기관이나 약국 사이에 전용 복도라든지 계단이라든지 승강기 같은 게 있어서 이제 전용 통로가 설치되어 있다, 이렇게 보이는 경우에는 또 약국 개설이 불가능한 사안입니다.
좀 법적인 내용이라서 대략적인 <laughs> 내용은 이해가 되는데 혹시 좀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어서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이게 실제로도 사례가 상당히 다양하기도 하고 유사한 사안인데도 어떤 때는 보건소나 법원이 이건 된다, 또 어떤 때는 이건 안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통일적인 기준 확립이 상당히 어렵기는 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판단하는 담당자에 따라서 어떤 담당자는 된다고 하고 어떤 담당자는 어렵다고 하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건복지부에서 발간한 약국 개설 등록 업무 지침에 따라서 좀 예시를 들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유형은 의료기관의 시설 안이나 구내에 위치한 경우인데요. 뭐 예를 들자면 과거에 한 병원에서 원래는 병원 주차장으로 쓰이던 부지에 별관 건물을 하나 신설을 했어요. 근데 이게 건물로 보자면은 따로 돼 있는 건물이니까 이걸 구내로 볼 수 있는 건 아니지 않냐라고 해서 이, 삼 층 같은 경우에는 행정지원센터로 쓰고 일 층에는 약국을 개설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법원은 이 건물이 아무리 별관이어도 공간적이나 기능적으로 병원으로부터 독립되어 있다고 볼 수 없다라고 해서 이게 실질적으로 구내다 라고 봐서 개설 등록이 불가하다고 봤습니다. 두 번째 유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의료기관의 시설 또는 부지를 분할 변경 개수한 경우인데요. 어, 이번 사안에서는 병원이 이제 주차장 부지를 사용하고 있다가 아예 부지를 분할을 했어요. 분할을 해서 다른 사람한테 팔았고 이제 새로운 주인이 이제 거기에 새로 건물을 올려서 그 건물에 약국을 들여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법원은 이게 필지가 분할이 됐고 실제로 뭐 소유주가 바뀐 것도 맞지만 그래도 이게 병원 출입문하고 상당히 인접해 있고 외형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병원 구내 약국으로 보이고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을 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개설 등록이 불가하다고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흔한 사안인 층약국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건 주로 병원과 약국 사이에 뭐 전용 복도가 있다든지 계단이나 승강기가 있다든지 라고 해서 전용 통로가 설치되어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사안입니다. 이게 가장 분쟁이 잦은 부분이기도 하고 실제로 상담도 가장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쉽게 이걸 이해를 해보시면은 이 복도나 이 계단이 주로 병원하고 약국만 쓰는 통로인가, 요걸 기준으로 판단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대표적으로 문제가 되는 사안들을 설명을 드려보자면은 뭐 예를 들어 건물이 있어요. 건물이 있는데 일 층은 약국이고 이 층은 병원이에요. 그럼 어 이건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약국과 병원 사이에 계단이 있어요. 근데 이 계단은 약국과 병원을 방문하는 사람들밖에 쓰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건 전용 통로가 있다고 봐서 개설 등록이 불가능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같은 층에 치과가 있고 뭐 이비인후과가 있고 내과가 있고 약국이 있고 매점이 있어요. 근데 이러면 아 이거는 뭐 통로 같은 경우는 매점도 같이 쓰니까 전용 복도라고 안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상 이 매점을 그럼 쓰게 되는 사람이 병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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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국 <laughs> 사람들이 이 매점을 쓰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주된 사용층이 이제 병원이나 약국이라면은 이거를 이제 전용 통로를 사용한다고 봐서 개설 등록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그런 건물들 있잖아요. 건물이 있는데 복도에 쭉 이렇게 있고 이쪽엔 병원이 있고 이쪽엔 약국이 있어서 약국이나 병원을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를 지나쳐야 되는 경우, 근데 딱 그 층에는 병원하고 약국밖에 없고 이 복도를 오직 병원하고 약국만 쓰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이제 개설 등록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건물이 아예 별도의 건물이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간혹 이제 건물이 구름다리 같은 걸로 연결이 돼 있다거나 또 통로가 있어서 병원하고 약국 사이가 연결이 되어 있다 이러면 또 이것도 전용 통로로 보기 때문에 약국 개설 등록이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또 예외 조항도 있긴 있어요. 만약에 같은 층에 병원이나 약국 외에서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다중이용시설 뭐 예를 들자면 뭐 미용실이라든지 음식점이라든지 은행 뭐 이런 것들이 있다면은 이건 이제 전용 통로가 아닌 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층약국에 대해서도 개설 등록이 가능합니다. 실제 판례에 비춰보면은 뭐 이 층에 뭐 의원이 있고 약국이 있는데 뭐 미용실이 있다든지 아니면 컴퓨터 판매점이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이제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시설이 맞다라고 봐서 약국 개설 등록이 가능하고요. 근데 반면에 또 어떤 사안에서는 병원하고 이제 약국이 있었는데 화장품 대리점이 같이 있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보건소에서 실제로 실사를 나가가지고 살펴보니까 이게 화장품 대리점이라고 간판은 걸려 있는데 실제로 사람들이 드나드는 것 같지도 않고 이게 뭐 화장품을 판매하는 곳이 아니라 매장 같은 걸 그냥 대충 하나 차려놓은 그런 형태였던 거죠. 그런 사안에서는 이게 약국을 그냥 열기 위한 목적으로 위장점포를 하나 차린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이건 적법하다고 볼 수 없다라고 해서 개설 등록이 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좀 기준이 복잡한 것 같은데 우리 약사님들이 바쁘시니까 뭐 법률 검토를 누락했을 수도 있고 아니 잘못된 또 자문을 받아가지고 딱 신청을 했어요. 근데 막상 보건소가 이건 전용 통로다라고 하면 그때 대해서는 어떻게 좀 해야 될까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안타깝지만 행정소송을 제기하실 수밖에 없는데요. 이 약국 개설 등록 불가 처분에 대해서 취소소송을 제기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제 생각엔 이런 문제를 좀 최대한 회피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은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보건소에 한번 문의를 해보시는 편이 중요할 것 같아요. 취소소송을 하다 보면 되게 중요하게 작용하는 원칙 중에 하나가 신뢰 보호의 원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약사님께서 개설 신청 전에 보건소 담당자한테 뭐 여기 개설이 가능한가요? 라고 문의를 하고 담당자가 나와서 이제 현장 확인을 하고 아 이건 가능하다라고 답변을 한 경우에는 이게 만약에 나중에 문제가 돼서 취소 소송까지 가게 되더라도 이제 담당 공무원이 공적인 견해 표명을 해서 이걸 신뢰를 해서 약사가 이제 인테리어 비용도 드리고 개설을 하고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만약에 개설 등록을 안 해준다면 그런 처분은 신뢰보호의 원칙에 위배돼서 위법하다라고 해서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져요. 근데 이제 문제는 저희가 이게 사전 문의를 했어요. 그래서 이걸 다퉈가지고 법정에서도 이제 신뢰보호의 원칙을 주장을 했고 그래서 이게 받아들여져서 처분이 취소를 되고 승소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 소송 기간이 최소한 일 년은 들 거란 말이죠. 근데 이 소송 기간 동안에 이제 약국을 운영을 하실 수가 없게 되고 근데 월세는 계속 나가고 또 소송을 하기 위한 변호사 비용은 또 드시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아예 미연에 좀 방지하기 위해서는 애당초에 약국 영업 양수도 계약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임대차 계약을 하시는 경우에 개설 등록이 되지 않으면은 계약 우리 해제하고 그때까지 지급된 돈에 대해서는 원상 회복을 한다라는 취지의 특약을 잘 설정해 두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근데 반대로 이제 본인 약국 근처에 위법한 층약국이 문을 열었다. 이 약사님도 뭔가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어떻게 좀 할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랬던 대법원 판례에 관련된 건 건데요. 올해 구월에 대법원 판결을 통해서 위법한 층약국이 생긴 경우에 그 인근에 있는 약사님들께서도 약국 개설 등록을 취소해달라라는 취지의 소송을 제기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원래는 이런 소송 자체가 제기도 할 수도 없고 그랬었던 거였나요?
이게 좀 하급심 판례가 갈리고 있는 사안이었어요. 일부 하급심 법원에서는 이제 인근 약사가 근데 저 약국 위법한 층 약국이니까 개설 등록 취소해달라라고 제삼자 취소 소송을 제기를 하면 법원이 본안 판단까지도 들어가기도 전에 너한테는 소송 자체를 제기를 할 자격이 없다라고 해서 소송을 각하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때 당시에 법원의 입장은 약사법 개설 제한 규정은 공익을 위한 거지 기존 약사의 영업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게 아니다라고 해서 원고 적격 자체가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인데요. 근데 이제 최근 대법원 판례가 뒤집히면서 원고 적격 문제를 한 번에 정리해준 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법원은 약사법이 담합을 금지하는 이유는 단순하게 공익뿐만이 아니라 의료기관의 처방전에 대한 인근 약국 개설자들의 접근 기회가 공정하게 배분되도록 하고 이를 통해서 약사가 의료기관으로부터 독립해서 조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려는 취지도 있다, 이렇게 판시를 했거든요. 즉 공정한 조제를 기회를 배분받을 이익이 이게 단순한 영업이익이 아니라 법적으로 보호되는 이익이다, 이렇게 봐서 원고 적격을 인정한 셈입니다.
이번 대법원 판결이 이제 기존 불만을 갖고 있었던 약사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좀 파장이 좀 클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이제 인근 약사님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위법한 층 약국이 들어오면 당당하게 취소 소송을 제기하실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명확해진 만큼 제 생각에는 이거 관련된 소송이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이 되고 또 이거에 대비를 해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는 편이기도 합니다.
근데 아까 잘 말씀하셨던 이 전용 통로가 사실 좀 와닿지가 않는데, 말씀하신 뭐 편의점이나 뭐 이런 등등 약간 다중이용 시설이 있냐 없냐 이거 좀 관건일 것 같거든요. 그 기준이 조금 애매한 것 같긴 한데요.
정확히 보셨어요. 실제로 저도 상담이 들어오면은 막 도면을 펼쳐놓고 열심히 검토를 해드리기는 하는데 이 기준이 워낙 모호하다 보니까 현장에서는 극심한 혼란이 발생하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이제 전용복도 문제를 회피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장점포를 이제 약국 옆에 만들어서 약국 개설 등록 신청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소위 이런 표현 이제 가라로 만드는 점포 이런 건가요?
그런 거죠. 이제 약국 개설 등록하기 위해서 구색만 갖춘 다중이용 시설을 옆에 끼워 넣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자면 뭐 이천이십일 년에 성남의 한 건물에서 있었던 논란인데 이 건물이 삼 층에는 병원하고 약국하고 무인 카페가 있었어요. 근데 이 경우에 허가가 났단 말이죠. 근데 이제 같은 건물 오 층에 또 약국이 들어가려고 보니까 병원, 인력사무소, 옷가게가 있었어요. 근데 보건소가 이때는 아 근데 이거는 개설 등록은 좀 안 되겠다 이렇게 입장이 나온 거여가지고 좀 기준이 오 근데 무인 카페는 되는데 옷가게는 안 된다? 라고 했을 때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죠.
뭐 이게 뭔가 업종의 차이를 두는 건가요? 왜 뭐, 뭔 되고 뭔 안 되고 약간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도 그 부분은 잘 이해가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뭐 약사회 같은 데에서 도대체 이건 되고 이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라고 질의를 하기도 했는데 애당초에 담당 공무원조차도 이게 뚜렷하게 이건 왜 되고 이건 왜 안 된다에 대한 기준을 제시를 하지 못해서 이게 워낙 고무줄로 기준이 적용되기 때문에 약사님들이 혼란만 지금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하나의 예를 들어보자면은 정말 최근인 구월에도 강남에서 비슷한 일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메디컬 빌딩 사 층에 비뇨기과랑 치과가 있었는데 약국이 들어오면서 마침 딱 그 시기에 맞춰서 바로 옆에 아주 조그만한 향수 공방이 하나 생긴 거예요. 근데 이제 인근 약사회에서는 누가 봐도 지금 향수 공방이 전혀 들어올 위치가 아니고 시기상으로도 이때에 맞춰서 향수 공방이 들어온다는 게 말이 안 된다. 이건 위장점포가 분명하니까 개설 등록을 해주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한 두 달간의 검토 끝에 이거 뭐 향수 공방도 다중이용시설이 맞다라고 해서 개설 등록이 된 부분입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그것도 잘 이해가 안 되기는 해요. <laughs>
이게 사실 이해관계가 있는 문제라 지금 현 상황에서 변호사님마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 현장에 계신 약사님들도 혼란스러울 것 같거든요. 뭐 양측 이해관계자에 있는 분들, 그러니까 개설하려는 분들이나 피해를 보고 계신 분들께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 영상을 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 문제가 약사법 조항이랑 판례를 면밀하게 검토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면밀하게 검토를 해도 상당히 가르마를 잘 타기가 어려운 문제예요. 그래서 개설을 준비하시는 약사님이라면은 단순히 부동산이라든지 뭐 임대인 말만 믿지 마시고 보건복지부의 약국 개설 등록 업무 지침을 먼저 한번 확인을 하시고 신뢰보호의 원칙을 적용받으실 수 있도록 보건소에 공식적인 유권 해석을 좀 요청하는 철저한 사전 절차가 필요하고요. 반대로 인근에 이제 위법한 층약국이 개설이 되어서 큰 손해를 입고 계시는 약사님이다 하시면은 이번에 대법원 판결로 이걸 다툴 수 있는 적법한 이제 법적 근거가 생겼으니까 잘 활용을 하셔가지고 부당한 불이익을 얻는 일이 없도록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다시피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서 개설을 하려는 약사님이시든 아니면 개설을 막으려는 약사님이시든 최고의 법정 대응 전략을 세우시는 게 중요하니까요. 언제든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법무법인 도아나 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상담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